오늘 우리 성경 말씀 구약성경 역대하 1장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1장 6절부터 우리 12절입니다. 6절부터 12절 구약성경 656페이지쯤입니다. 구약성경 656페이지쯤 역대하 1장 6절부터 우리 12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보십시다. 역대하 1장 6절부터 우리 12절 같이 읽읍시다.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역대상 성경이 끝이 나고 역대하 성경이 시작되어집니다. 역대하 성경을 보시면 역대상 성경은 사실은 다윗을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고 또 역대하 성경은 또 솔로몬을 중심으로 또 기록이 되어져 있다 하는 것을 그 분량을 보면 알 수 있는 일입니다. 역대하 성경에서는 솔로몬에 대한 이 기록이 역대하 1장에서 9장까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에 대한 기록을 볼 때에 여러 가지 기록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솔로몬이 어떤 좀 잘했다, 또 개인적으로 특별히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기록을 보시면 오늘 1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한 가지 사건, 또 특별히 우리가 이 솔로몬이라고 한 인물을 생각할 때 많은 경우에 그 회개의 기도 내지는 또 그가 하나님께로부터 또 책망받는 일들, 또 실패한 인생의 어떤 상징으로서 그렇게 우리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인물이 솔로몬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솔로몬을 생각할 때 기억할 수 있는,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딱 한 가지가 있다라고 하면 오늘 본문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바로 이 사건 내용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과거에는 우리 일천번제라고 해서 조금 해석상의 오해가 있었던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그런 오해를 이제 피하기 위해서 1,000마리 이제 번제다, 그렇게 아예 이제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번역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솔로몬에 대해서 생각할 때, 아, 솔로몬이 1000번의 번제를 하나님께 드려서 또 하나님께 감동을 일으켰던 그런 인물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을 본받아서 일천번제 뭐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께 또 감사의 예물이나 또 예배를 드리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근데 더 정확히 보시면 오늘 본문에 이제 새롭게 번역한 대로 1000마리의 번제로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 그러니까 1000번의 번제가 아니라 한 번 번제를 드리는데 1000번, 1000마리의 제물로 드렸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하나님을 감동케 한 것이 다윗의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릴 때 한 번에 1000마리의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시고 감동하셨는가 생각하면 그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역대하 마지막 장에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께, 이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께 번제 제사를 드릴 때에 그 제물의 숫자로 보면 다윗은 3000마리의 제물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솔로몬이 드린 것보다도 다윗은 3배나 많은 3000마리의 제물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 것입니다. 그런 것을 볼 때에 솔로몬이 그저 1000마리의 번제로 하나님께 드렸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을 감동시켜 드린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정말 감동시킨 것은 전혀 다른 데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 한번 기억하고, 솔로몬이 하나님을 감동시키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그런 인물, 저 여러분들이 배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 솔로몬의 기도를 배울 수 있는, 그 솔로몬이 하나님을 감동시켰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 속에 그렇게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한 번에 1000마리의 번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을 때, 물론 하나님께서 이 일을 기쁘시게 받으신 것만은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셨기 때문에 그 자체가 분명 하나님께 감동을 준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더 하나님께 감동이 되어진 것은 이 솔로몬의 대답입니다. 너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했을 때에 그 솔로몬의 그 대답이 하나님께 감동을 준 것입니다. 솔로몬의 인생 가운데에서 오직 한 가지 잘한 일이 있다라고 하면 이 하나님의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을 가장 감동스럽게 해드린 대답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 감동을 드린 이 대답은 성경 전체를 볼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장 기뻐하시는지, 이 새벽에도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우리들뿐 아니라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수많은 내용들을 간구하며 기도할 것입니다. 그럴 때 정말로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될 수 있는 그 기도, 간구의 내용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솔로몬을 통해서 배우셔야 된다는 겁니다. 솔로몬은 그 인생 가운데 딱 한 번 하나님께 감동을 드린 사람. 솔로몬은 하나님께 한 번 감동을 드림으로써 조금 재미있게 표현하면 평생 수지가 맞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것을 제대로 대답함으로 인하여서, 그렇게 하나님을 한번 감동시켜 드림으로 인하여서 그의 평생 인생이 수지가 맞은, 넘치도록 넘치도록 복을 받은, 그래서 오죽했으면 오늘 성경에서도 솔로몬 너의 앞에도 너의 뒤에도 너와 같은 사람이 없을 것이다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쏟아 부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복 자체가 얼마나 크고 많은가 그 자체보다도 도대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었기에 솔로몬은 그것을 정확히 알고 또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함으로써 그렇게 하나님을 감동시켜 드렸는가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대답은 오늘 본문 속에 정확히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저를 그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으로 세워주셨다는 겁니다. 왕으로 세워주셨다는 겁니다.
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의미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책임져야 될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호하고 책임져야 될 사람이 있다는 것이 왕이 되었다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의미라고 하는 겁니다. 왕이 되어서 어떤 부귀 영화를 누린다라고 하는 그 차원을 떠나서 왕이라고 하는 그 이름 앞에, 왕이라고 하는 그 직책 앞에 가장 중요한 의미는 책임져야 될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책임지워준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솔로몬이 그 사실을 정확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수많은 사람들, 바다의 모래와 같은 이 수많은 사람들을 책임져야 될 이 왕이라고 하는 이 중차대한 직책에 나를 세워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간구하기를, 하나님께서 내게 책임지어준 이 사람들을 제대로 인도할 수 있도록, 왕으로서 그들을 제대로 재판할 수 있도록, 과거의 왕은 삼권을 다 가지고 재판권까지 가지고 있었고 가장 왕이 해야 될 중요한 일 중에 한 가지가 재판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억울한 일들, 분쟁이 있는 일들을 가지고 올 때 정말로 지혜롭게 잘 판단해서 백성들에게 삶의 질서를 잡아줄 수 있도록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십시오. 이 백성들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지혜와 지식을, 저들을 제대로 재판해 줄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 드린 유일한 간구의 제목이었고, 이것을 하나님이 너무나도 감동스럽게 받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너가 부귀 영화를 구하지 않고 원수를 멸해주는 것을 구하지 않고 장수함이 오래 사는 것을 구하지 않고 내가 너에게 맡겨준 이 사람들을 책임지기 위해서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므로 내가 지혜와 지식뿐 아니라 거기에 덤으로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바로 그 약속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복의 내용들입니다. 저 여러분들 이 새벽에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드로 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처럼 우리 모두 저와 여러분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다. 영적으로 왕으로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부르신 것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왕으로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왕으로 불러주셨다는 것은 내가 책임져야 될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왕으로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의미가 되어지는 겁니다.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라고 하는 것이 왕으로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본래 의미가 아니고 내가 책임져 줘야 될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넓게 보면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내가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내가 책임져 줘야 될 사람들이고, 좁게는 예수님께서도 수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먹이고 입히시고 책임지셨지만 직접적으로는 12 제자가 주님이 책임지고 양육했던 사람들입니다. 책임져 주었던 사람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모든 사람들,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책임져야 될 그 사명이 입성과 함께 특별히 내가 평생 동안 책임져 줘야 될 12명 제자와 같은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나를 불러주셨는데 내게 불러주신 책임져 주어주신 이 사람들을 온전히 책임져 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십시오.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감동하시고 기뻐하시는 이 제목이라고 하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이 솔로몬의 인생을 통해서 이 솔로몬이 단 한 번의 이 대답으로 말미암아 평생에 하나님의 복의 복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 우리의 중심을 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는 일입니다. 정말로 너 중심에 네가 책임져야 될 그 사람이 있는가를 하나님이 보시는 겁니다. 너의 중심에 이런저런 것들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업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취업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이런저런 하나님께 간구한 내용들이 많은데 하나님이 정작 보고 싶은 것은 너 가슴 속에 너에게 책임져 주은 그 사람들이 중심에 가장 먼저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병을 고쳐주십시오. 물질적으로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좋은 직장을 주십시오. 이 모든 것들을 간구하는 그 가장 중심 속에 하나님 내게 맡겨준 사람들을 책임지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건강도 필요하고 물질도 필요합니다 하는 그 정확한 중심이 하나님 내 중심을 보셨을 때 정말로 하나님 맡겨주신 그 사람이 내 가슴 중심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 볼 때 보십시오. 내 안에 하나님 맡겨주신 이 사람들이 내 안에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책임져 주기 위해서 내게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나를 보실 때, 내 중심을 보실 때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보실 수 있다라고 하면 반드시 솔로몬에게 주셨던 이 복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내 속을 살피실 때, 내 마음을 살피실 때 내게 맡겨주신 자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이 사람들을 책임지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인정받는 저희들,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가지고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십시다. 하나님을 감동시켜 드릴 수 있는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고 이 나라를 올려드리고 북한 땅을 이 새벽에도 간절히 올려드리고 복음의 계절 오게 해 주십시오. 악한 정권이 속히 소멸되게 하십시오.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는 기회가, 징검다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 수요일 특별히 우리 교회 청년대학부 학생들 올려드리십시다. 믿음 위에 말씀 위에 굳건히 세워져서 마음껏 일할 수 있는 직장을 우리 청년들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는 우리 청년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십시오. 해외에 있는 주의 자녀들, 군 복무하는 주의 자녀들 하나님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십시오. 성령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우리 청년들 결혼할 때 합당한 믿음의 배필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 위해서 간절히 기도로 올려드리십시다. 그리고 오늘 우리 목요일 우리 성도들 꼭 끊어버려야 될 악한 습관들 중에 우리 함께 드릴 제목은 오늘은 특별히 요즘 더욱더 심각해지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 인터넷 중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젠 어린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인터넷 중독 속에 빠져들 수 있습니다. 게임이든지 여러 가지 인터넷 속에 지나치게 함몰되어지는, 자기 해야 될 일을 잃어버리고 인터넷 속에 빠져버리는 그런 악한 습관들을 하나님 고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위해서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십시다. 그리고 선교 현장들, 특히 이집트, 인도 우리 선교사님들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십시오. 위해서 간절히 우리 주님께 기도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기도하십시다.